남조선군의 만연된 기강해이와 폭력, 부패상을 그대로 폭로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간추린 뉴스 전해드렸습니다. FM 94.5MHz YTN 라디오입니다. 11시 뉴스앤뮤직 생방송으로 함께하고 계시고요. 저는 아나운서 변지유입니다. 이번에는 추억의 팝송 두 곡 띄워드립니다. 1985년 3월 3주간 빌보드 1위를 차지했던 곡 REO 스피드웨건의 Can't Fight This Feeling.
오전 근무 끝나고 잠깐 사무실 왔습니다. 여전히 고요한 사무실이죠. <laughs> 아무도 없어요. 없겠죠? 지금은 뉴스앤트롯 시간인데요. 박귀빈 아나운서가 진행하고 있고요. 지금 조그맣게 들리는 음악이 바로 뉴스앤트롯에 나오는 음악입니다. 저기 작은 라디오 혹시 보이시나요? 텀블러 뒤에 있는 라디오에서 나오고 있고, 네, YTN TV 방송, 그리고 제 눈길은 오른쪽 작은 모니터에 있네요. 4등분으로 되어 있지만 오른쪽 위쪽에 제가 좋아하는 프로그램, 예능 프로그램이 <laughs> 하고 있어서 마침 또 쉬는 시간에 이렇게 TV를 보면서 쉴 수 있네요. 먹다가 지금 12시 30분인데요. 1시부터 또 달려야죠. 수중계 업무, 뉴스앤뮤직 이렇게 5시 30분까지 일을 할 예정입니다. 오자마자 커피를 마셨더니 아직은 배가 안 고프네요. 잠깐 바깥 분위기가 궁금해서 이 사무실에서 본 풍경은 어떨지. 블라인드를 살짝 들면, 우와, 카메라에 다 안 담기는데 오늘 날씨가 정말 좋아요. 도심뷰이긴 하지만 이렇게 식물도 좀 있고, 네, 뭔가 건물들이 비어있는 <laughs> 느낌인데 상암동 모습입니다. 아까 뉴스앤뮤직 하는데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오늘처럼 날씨가 좋을 때 바깥 공기를 마스크를 벗고 마시고 싶다. 너무 공감됐어요. 잠깐만 이렇게 마스크를 들어도 아, 공기가 좋은데. <laughs> 저는 조금만 더 쉬다가 다시 스튜디오로 가겠습니다. 고고고. 오, 너무 어둡네요. 저는 지금 한 30분 점심시간이라 저희 회사 2층에 있는 비안빈이라는 카페를 가고 있어요. 라디오 8층에서 엘리베이터 타면 바로 나오거든요. 짜잔, 샌드위치 하나를 사서 왔습니다. 아까 빵 매대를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laughs> 주말에는 빵이 많이 없어요. 거의 쿠키 종류가 많고 대신 샌드위치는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늘. 이거 정말 맛있거든요. 추천! <laughs> 휴게실에 아무도 없으니까 휴게실에서 빵과 커피를 좀 갖고 와야겠네요.
저는 아침에 출근할 때 샀던 커피도 가져왔어요. 아직 커피를 다 못 마셨거든요. 저의 점심. 사실 간식이죠. 일 끝나면 또 <laughs> 먹을 것 같은데 잘 먹겠습니다.
지금까지 코로나19 뉴스 특보를 YTN 라디오와 TV, DMB로 전해드렸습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기온 25.9도, 습도는 65%입니다. 변지유였습니다. YTN 뉴스 FM.
저는 이만 퇴근하겠습니다. 밝을 때 퇴근하니까 좋네요. <laughs> 지금도 신호받고 잠깐 서 있는데요. 아직은 회사 근처고요. 곧 집에 도착해서 잘 쉴게요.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안녕. 뿅.